이십이 번 요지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어, 해석하는 게 어렵지 않았고요. 이거 숙어 표현만 잠깐 볼게요. When it comes to 하면은 뭐뭐에 관해, 관한 한, 뭐뭐에 관해서라고 해서 about의 의미가 있으니까 이렇게 보시고 얘가 전치사기 때문에 뒤에 명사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조금 무섭거나 위협이 되는 뉴스 같은 경우는 어, 연구가 어떤 것을 시사를 하고 제시를 했는데 정반대라는 겁니다. 첫 정반대라는 거는 아는 것이 힘이다라는 그 속담의 정반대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어떻게 보면 주제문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 부분을 보게 되면 좀 무서운 그런 뉴스는 실제로 어, 뭔가를 훔쳐갈 수 있다는 거예요. 사람들의 내재된 그런 통제력의 감각을요. 뭐 하면서 그들로 하여금 사람들로 하여금 덜 뭐뭐하게 함으로써 무엇을 그들 스스로와 다른 사람들을 돌보는 것을 덜 하게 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밑에 이제 예시가 이제 두 가지가 나옵니다. 첫 번째는 건강에 관한 거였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어, 환경에 관한 거였는데 보게 되면 어, 첫 번째 이 문장의 처음 시작이 Public Health Research라는 거는 공공의 그런 보건 research 연구라는 거겠죠. 어, 고, 그것이 보여준다라고 했어요. Shows 보여주는데 when the news repre, uh, when the news present 뉴스가 보여준 줄 때 어, 무엇을 건강과 관련된 정보를요. In a pessimistic way 이게 중요하죠. 어, 부정적인, 그죠? 부정적인 방법으로 어, 비판적인 방법으로서 보여줄 때 사람들은 실제로 덜 한다라는 거예요. 덜 한다. Take steps 하면 조치를 취하는 거죠. 덜 조치를 취하는 경향이 있고 그러, 그러기 쉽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to protect themselves. 그들 스스로를 보호하는 그런 방법을 또는 단계를 덜 밟는다라는 겁니다. 뭐로부터? 결과론적으로 질병으로부터요. 음, 너무 이렇게 위협을 조장하거나 하게 되면은 사람들이 오히려 무서워서 어떻다? 어, 덜 스스로를 보호하는 것을 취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다소 연결해서 보면 a news article 어떤 뉴스 기사라고 있는데 어떤 기사인지 모르니까 여기 주격 관계대명사를 이렇게 꾸미는 거예요. Is intended 해서 의도되어지는 기사예요. To warn people 사람들을 경고하기 위해 about increasing cancer rates 증가하는 암의 비율에 대해서 그렇게 계속 어, 경고하려고 의도를 가진 채 내는 그런 기사는 for example 예를 들어 이 기사가 여기서 뭐다? 주어가 되겠죠. 이 article이 주어고요. 여기서 동사가 나옵니다. Can result in 뒤에 것의 결과를 낳아요 라고 했어요. 무슨 결과? Fewer people 더 적은 사람들의 결과를 낳는다. 어떤 사람인지 모르니까 이렇게 현재 분사가 꾸밉니다. Choosing 선택하는 사람들 어떤 것을 to get screened. 자, screen 같은 경우는 우리가 명사로서 화면, 영화 뭐 이렇게 알고 있죠, 그죠? 음, 칸막이 이렇게 하는데 동사로서 쓰일 때는 얘가 뭔가를 검진하다라는 뜻도 있어요. 어, 검진하다. 근데 검진하다 할 때는 대부분 수동으로 쓰입니다. 그래서 뭐 be screened or get screened 이렇게 되는 거니까 참고하시고. 오케이. 그래서 검진 받는 것을 선택하는 더 적은 사람들 결과를 낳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질병에 대해서요. 왜냐하면 사람들은 so terrified, 너무 무서워서 무엇에 대해서 what they might find, 그들이 발견할지도 모르는 것을 너무 무서워하기 때문에 질병에 관해서 어, 검진을 받는 것을 선택하는 더 적은 사람들이 나타나는 거야. 우리가 암 이거 발생 계속하고 있습니다. 예방하셔야 됩니다. 확인하셔야 됩니다. 하면서 너무 심하게 경고하는 그런 어, 기사를 내게 되면은 사람들이 오히려 무서워서 어떻다? 검진을 안 받는 쪽으로 선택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죠? 오케이. 그래서 반대로 된다는 거야. 자, when the news story is all doom and gloom and doom 같은 경우는 좀 좋지 않은 단어, 어, 파멸이에요, 완전. 파멸. 완전히 없어지고 어, 멸망하는 거 있죠. 그런 뜻으로 쓰이는데, 그래서 명사, 명사, and가 연결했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news story, 그 뉴스 이야기가 모두 파멸 또는 멸망, 그리고 우울, 우울하는 거 있죠. 어, 그것이라면 사람들은 depressed, 우울하게 느끼고요. And become, 그리고 less interested, 덜 흥미가 있다는 거예요. 뭔가를 취하는데요. 작고 개인적인 그런 단계들을 to fight ecological collapse. 여기서는 환경 문제 나왔거든요. 그래서 어, 생태학적인 그런 붕괴에 어, 싸우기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작은 것들 또는 개인적인 그런 단계들을 취하는 것에 덜 관심이 있다. 아, 모르겠다. 막 이렇게 되는 거죠. 어. 답은 일 번입니다. 그래서 두려움을 주는 그런 뉴스라든지 건강이나 환경 문제에서 뉴스는 사람들이 오히려 그 이 뉴스 문제에 덜 대처하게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너무 두렵고 그렇기 때문에라는 겁니다. 우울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답은 일 번 고르시면 돼요.